승훈아, 선생님이 선물 주셨어? 어린이날, 어린이날 선물 주셨어.
어린이날 선물 주신 거야. 응.
승훈이 진짜 좋겠다, 그치?
응?
응, 뽁? 뽁? 승훈이 선물의 연속인 거 아니야, 나중에 계속.
어, 눈이 보라색이다, 무당벌레가.
<laughs>
그지? 보라색, 파랑색. 승훈이 좋아하는 파랑색도 있네. 쇼.
뽁?
응.
뽁? 응.
응, 뽀뽀.
응. 뽁뽁 하는 거, 뽁, 뽁. 이게 이렇게 좋을까? 그치?
이거 진짜 좋아해서 그 남자. 근데 자기 거 아니라고, 누나 거라고. 누나가 우다다다 뛰어갔거든? 누나 줘야 된다고. 그 좋은데 놀이터에서 놀지도 않고 누나, 쫓아 뛰어가.
탐낼만 하거든. 왜냐면 너무 좋으면.
근데 승훈이는 좋아해도 다른 사람 거는 욕심을 안 내더라. 아까도 바구니 결국 저기 숨겨놨다가 선생님 간다니까 다시 다 챙겨가지고 드리더라.
다시 갖다 줬어. 뽀?
응? 아우, 잘한다. 응.
승훈아, 알록달록 색깔이 슉슉 들어가네, 그치?
파란색 넣을 거야?
파란색 뽀? 뽀? 초록색?
초록색?
뽀? 응.
주황색은? 주황색도 뽁 해줘. 주황색 어디 있지? 맞아, 주황색이야, 그치? 뽁?
주황색 뽀? 노랑색?
응, 노란색 뽁?
너 맞아, 노랑색 뽀?
뽁?
와. <laughs> 승훈아, 많이 먹어. 아, 이거 있어. 더 있어.
이것도 줄게. 이거 옥수수 승훈이 줄게.
응.
승훈이 이것도 먹어볼래?
맛있지?
무슨 맛이야?
<laughs> 옥수수가 맛있나 보다. 응. 많이 먹어.
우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가볼까? 천천히? 천천히 가볼까? 우와.
저기 있어, 저기. 천장에 봐.
우와.
가볼까?
가볼까? 가봐요.
이거 봐봐.
우와. 승훈아, 물을 넣어줘야 돼. 와, 잘한다. 오, 애들 왔다. 꽉 잡고 있어, 승훈아. 어, 쪼쪼 먹는다. 와.
없나? 여기 안 먹어.
어? <laughs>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먹지? 아, 한 번씩 먹고 가. 진짜 큰 애가 오면 한 번씩 먹고 간다.
아까랑 달라.
어. 승훈아, 승훈이가 물고기들 쭈쭈 주는 거야? 어때? 큰 애 온다, 큰 애 온다, 큰 애 온다. 왔다 갔어. 큰 애 온다. 큰 애 온다.
맛이 없나 봐.
어? 다 먹었나? 안 와?
다 먹어 해.
먹어라. 쭈쭈? 왜 맛만 보고 가래? 별론가?
없나 봐.
어, 없나 보다.
벨루가. 엄마랑. 그지? 보러 가자. 엄마한테 벨루가. 만지려고 싶어서 손 뻗고 있지. 손 만져보고 싶어? 손 올라가 볼까?
응.
그치? 오, 나 볼까? 저기 봐봐. 응, 승훈이가 봐. 온다, 온다.
승훈아 온다.
온다, 온다. 간다, 간다. 그치, 맞아. 가. 저쪽으로 갔어? 또 올 거야, 봐봐. 저쪽으로 가서 올 거야.
가자.
가가. 또 간다, 그치?
응.
빙글 돌아서 승훈이한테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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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갔어. 또 올 거야. 그지? 이렇게 돌고 승훈이한테 또 오지. 다 같이 보자. 그지?
<laughs> 신기한가 보다.
얘 여기
먹는 건 줄 아나 보다. <laughs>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어린이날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승훈이 축하합니다.
축하. 와!
우와! 승훈이 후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후! 와!
우와!
자, 이제 뽀로로한테 갈 거야? 아빠 뽀로로.
이제 뽀로로 가면 돼요.
이거 빼고요.
이거 빼주게.
자, 뽀로로 할 거야?
해봐.
뽀로로 해.
뽀로로 만져봐. 뽀로로 만지고 싶었어? 그것도 뽑아도 돼. 해봐.
딱딱한데? 딱 굳어 있는데? 그래도?
응.
그 만져보고 싶었구나.
응, 만지고 싶었어. 승훈이 그거 봐.
만져봐, 뽀로로. 우와!
응.
우와, 승훈이 뽀로로 딱 뽑아버렸어?
응, 딱 뽑았어.
우와.
다시 꽂을 거야.
올려줄 거야? 자.
숟가락, 맞아. 거기에 나중에 밥 같은 거 넣고 막 국 말아서 먹으면 돼.
이거 뭘까요? 승훈아.
승훈이 봐봐. 우와.
짠. 짠.
어?
응? 뭐지?
우디푸디야, 우디푸디. 엄마 열어줄까? 조금 짠. 여기서 열어봐. 승훈이가 열어봐. 여기.
승훈아, 어린이날 선물이야, 이거?
이거 승훈이 신발 샀는데 거기에 이모가 승훈이 선물로 주신 거야.
응. 우와.
어, 빼빼.
응, 빼빼.
거기서 어린이날 선물로 이거 봐. 이거 뭐야? 양파, 양파. 승훈이 좋아하는 양파.
<laughs> 양파.
이건 뭐지? 이건 소세지. 이거 승훈이 좋아하는 소세지.
응.
또 토마토. 토마토. 여기 이렇게 나오면 되잖아, 승훈이 우리 집에도 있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달걀. 달걀.
달걀이다, 승훈아.
승훈이 우리 집에도 있는 달걀. 그치?
응? 승훈아, 여기 밥그릇에 넣어서 먹으면 되겠다. 그치? 토마토랑 담아서 먹으면 되겠다.
소금이랑 후추야.
응.
소금.
소금 후추 뿌리고.
소금.
응.
소금 뿌리고 엄마 어떡해? 후추 뿌리고.
후추 뿌리고, 소금 뿌리고.
자, 이거 봐.
우와.
여기 후라이팬 있어. 봐봐.
응, 후라이팬 있네. 승훈이 후라이팬 생겼네. 돌 후라이팬.
후라이팬.
응. 여기에 음식 같은 거 넣으면 되겠다. 오, 소세지랑. 맞아.
소세지랑 구워주세요.
응.
아, 달걀 후라이도 하고 싶어? 승훈이 이거 봐라. 이거 승훈이 거 엄청 많지?
응.
이거 봐. 승훈이 뒤집개도 있고, 포크도 있고, 칼도 있고.
오, 뒤집기다. 응, 칼.
칼도. 자, 야, 이거 썰 때 어떻게 해야 돼? 도마가 있어야지. 엄마가 이거 봐. 도마도 승훈아 엄청 많네. 자, 도마. 도마에 토마토 어떻게 해야지? 토마토를 썰어요. 토마토가 왜 안 붙어요?
<laughs> 안 붙는, 아, 중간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저 가운데 또 있는데.
아, 여기.
응.
승훈이 이거 감자튀김 줄까?
어, 감자튀김도 있대.
자, 달걀 후라이 할까? 달걀 후라이. 일어나. 후라이팬에 여기 달걀 후라이 하자. 그치? 우와, 감자튀김이에요. 승훈이 감자튀김. 그치? 감자튀김이에요. 여기. 자, 접시에 놔봐, 여기에.
응.
감자튀김 접시에 얹어줘. 양파 여기 있어. 양파. 치즈. 치즈.
신났는데 아주.
햄버거 만들기 할 거야. 이거 봐. 양파 올리고, 토마토 올리고, 양상추 올리고, 스테이크 굽고. 이렇게. 자, 승훈이 아빠가 먹는 햄버거. 암. 암냠냠냠냠. 암냠냠냠냠.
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자, 햄버거에 감자튀김.
하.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에 고기 얹고 달걀.
짠! A, B, C, D, E, F, G. 자, 기역 니은도 있다. 기역 니은. 자, 보드마카도 있고. 한번 볼까? 오, 와. 신나 신나해? 이거는 승훈아 위로 올리는 거야.
칠판이에요.
칠판이야, 칠판. 이게 다리지.
응.
빼. 이거는 안 빠지는데 잠깐 빼볼게 아빠가. 자.
기스나지 그 충격 받지 말라고.
충격 나지 말라고 한 것 같은데. 자, 다리.
발만 조립해. 충훈이가 빼봐. 발만 조립해서 얹으면 돼요.
그렇죠. 자, 보자 한번 승훈아. 이거 칠판이야, 칠판. 쭉. 나무 하나 또 있네. 와, 또 하나가 있어요. 어머. 하나가 또 있어요. 이것도 마저 빠져야 돼. 이렇게 되는데, 봐봐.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끼려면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있거든? 넓은 쪽이 밑에겠지? 넓은 쪽이 밑에겠지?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 판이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어. 이게 일단 막대가 설명서는 없나 따로? 응? 됐어, 됐어. 아빠가 도와줄게. 송이가 도와줄 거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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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땅에 놓고. 됐어. 앉을 거야? <laughs> 이렇게 꽂는 거야. 그렇죠. 승훈아, 봐봐. 짜잔. 우와.
<laughs> 앉을 거야? 승훈아, 앉을 거야? 보면 이걸 뜯어서 보여줄게. 엄마 이거 뜯을게요. 승훈아, 봐봐. 정승훈 맞지? 정승훈아, 정승훈, 승훈이 이름이야. 와, 승훈이 이름. 하나씩 붙이면서 이렇게 만들면 돼 이제.
승훈이 그림 그리고 싶으면 거기에 그리면 돼.
여기도 그리면 돼 이제.
자, 아구 잘한다.
아우 잘한다. 바닥에도 하고 싶어?
아, 거기도 하고 싶어. 뚜뚜.
뚜뚜. 거기도 앉을 거야? 앉고? 좁아. 왜? 뭐가 필요해?
왜? 아, 밑에 그리고 싶어?
바닥.
위에도 그려봐.
자, 이건 치울게 아빠가.
엄마 다른 색도 줄까?
으짜.
응.
다른 색도 주래.
다른 색도 줄까? 자, 이거 지우개야. 지워봐. 지우면 문질문질 지울 수 있다. 승훈이 거기 칠판에 지워보세요.
칠판 지워봐 한번. 지우개로. 지우개 싹싹 지워봐.
잘 지워져요. 칠판에 지우면. 지워보세요. 승훈이 좋아하는 파란.
손으로 지워버리는데 승훈이가.
그지?
응?
파랑색이지? 어?
응.
이거.
<laughs>
승훈이 여기에다 그려볼까? 자, 엄마 여기 위에 올려줄까?
우와.
우와, 우와, 잘한다, 승훈이. 승훈아, 이거 막 빨간색, 이렇게 파란색, 초록색, 주황색 해서 엄마 봐라.
아빠도 볼까?
우와, 승훈이도 해봐.
빨강, 파랑, 초록. 봐, 승훈아, 손가락. 아빠 손가락 봐봐. 색깔별로 있다.
아, 승훈이 분홍색도 하고 싶어?
응. 거기 봐.
엄마가 분홍색도 해줄게.
와, 승훈아 봐봐. 아빠 봐봐.
응. 승훈이 자, 분홍색 여기 있어, 여기. 승훈이 좋아하는 분홍색.
분홍색.
보라색도 줄게, 엄마가. 보보보.
에이, 좋다. 우와, 엄마 보라색도 줬어.
아구 잘한다. 알록달록 해지고 있다, 그지? 아빠도 있어.
응, 아빠.
엄마도 묻었어. 괜찮아. 여기 봐, 보라색.
응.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슝. 문질문질.
승훈이 옷이랑 똑같은 파랑색. 엄마 파랑색이야지, 파랑색.
문질문질.
슈. 우와, 보라색이랑 파랑색이랑 섞여서 나온다. 신기해. <laughs> 묻은 느낌이 별로 없다.
응.
근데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봐.
쭉쭉 해봐, 쭉쭉.
우와, 이거 봐, 예쁜 색깔이 된다.
응. 색깔이 막 섞인다, 승훈아, 그치?
엄마 이거 봐라. 이렇게 해서
우와, 엄마 무슨 색깔이야? 엄마가 좋아하는 색깔이다, 그치? 보라색. 도장 찍어볼까 한번 승훈아?
노란색도 해줄까?
도장을? 승훈아 봐봐. 쫑쫑쫑 이거 찍어봐 한번. 찍어보세요.
무슨 색깔이 나와?
종이에 똥 찍어봐. 축축축. 퐁퐁퐁. 이것도 축. 자.
종이 좋아하는 노란색도 있어요.
응. 퐁퐁퐁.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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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응. <laughs> 콩콩콩.
콩.